반갑습니다. 다잡을 꼰입니다. 아, 저 오늘 처음 오는 곳으로 낚시를 왔어요. 여기 이제 매물도 옆에 어유도라는 그 섬이거든요. 어, 매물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이쪽에 이제 얼마 전에 거제도 와갖고 팀런할 때 탔던 제이피싱이라는 배를 타고 오늘 볼락 공략하러 왔어요. 어, 지금 된 곳에 어, 지형이 일단 던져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좀 공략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포인트가 아니라서요. 한 번만 채비 올려주세요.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같은 포인트인데 닷작업을 새로 해가지고 한 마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삼 그램 세팅인데 수심이 어, 제 앞에는 한 십 미터 전후 된다고 합니다. 오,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요 배가 지금 독배로 와가지고 좀 자유롭게 옮겨 다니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도 해보고 저기도 해보고 좀 돌아다니면서 아마 낚시할 수 있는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볼락 말고 뭐 요즘에 보면은 도미라든지 뭐 농어 이런 손님 고기로 또 대물들이 많이 등장하는 시기인데요. 바닥 박박 긁으면서 대물 한번 노려봅니다. 사 그램은 반응이 영 없고 무게를 조금 내려서 해봐야 되겠습니다. 옆에 조금 조금 지금 잡히고 있는데 한 마리 또 굵은 사이즈 나왔습니다. 자, 이 점 오 그램의 청룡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빠졌다. 아, 히트. 오, 볼락이다. 씨알 괜찮다잉. 옳지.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 합니다. 이짝. 형님, 재미를 보고 계시옵니까?
자, 여기서 해라.
아니, 뭐 얼마 나오는데요? 보자, 보자.
옆에 분이 많이 잡았어.
형님, 보자.
난 많이 못 잡았어.
형님, 봅시다, 사이즈. 잡은 거 한번 봅시다, 사이즈. 어, 괜찮네. 굳이 안 나오는 데서 이거 시간 낭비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삼 그램의 청룡이고요. 저기 왼쪽 갯바임 던지니까 반응이 옵니다. 웜도 잘 탈 것 같은데. 삼 그램의 드라이브 웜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한 마리 걸었다. 오케이. 자, 살짝 걸리네. 갯바위 왼쪽 오른쪽 정면 뭐 어디든 다 나오는 분위기거든요. 저는 지금 옆에 분들 또 던지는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갯바위 왼편으로 해서 공략을 합니다. 히트. 오케이, 힘 좀 씁니다 얘는. 자, 요런 게 평균 씨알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대물인데. 우와, 왕사미가, 왕사미! 여러분, 이거 옆에서 잡으신 건데 왕사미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사이즈. 이런 거 잡으려고 온 건데.
에이, 그래, 딱 이십구네.
와, 이십팔이네.
이십팔 점 오.
<laughs> 야, 희한한 게 이 그램 하니까 또 안 무는데요, 저게. 자, 삼 그램에 섀도우 타입으로 한번 해볼게요. 숏 바이트가 장난이 아닙니다. 오히려 웜을 쓰는 게 숏 바이트가 많이 날 때 또 도움이 될 때도 있거든요. 지렁이하고는 확실히 다른 방식으로 입질이 들어오니까 웜으로 한번 반응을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멸치인 척. 오케이, 한 마리 히트. 자, 웜으로 바꾸자마자 바로 때려주네요. 옳지. 히트. 오케이, 이거 씨알 괜찮습니다. 오케이. 호, 좋아. 씨알 좋다, 이거.
들깨 필요하십니까?
아, 필요 없습니다. 어이. 와, 사이즈 너무 좋죠. 이런 거 잡으러 온 거 아니겠습니까? 옳지. 옳지. 오, 좀 묵직하다, 이거. 짜잔. 평균 사이즈. 준수하죠? 초반 째는 힘이 너무 좋습니다. 삼 그램으로 한 칠 초에서 팔 초 가라앉힌 다음에 액션 한 번씩 주되 천천히 이렇게 바로 잡. 오, 씨알 좋나 이거. 와, 이거 씨알 괜찮은가 봅니다.
오이치. 좀 굵은 애들이 웜을 잘 때려주고 있습니다. 와, 이런 게 평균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아까 옆에 분께서 잡은 그런 사이즈가 분명히 있단 말이죠. 히트. 와, 좋아. 넣자마자 바로 때려버렸어요. 폴링 바이트. 오, 씨알 좋아. 하나, 둘, 셋. 자, 우와, 여러분 씨알 진짜 나이스 합니다. 이제 딱 얘기한 그, 그 상황인가 본데, 이제 딱 저 벽 쪽. <laughs> 가서 한번 싹 던져볼까? 어? 되겠다. 어? 되겠는데 한번 해봐야지. 저 골짜기 형님 잘 물겠다, 저기. V자로 파인 곳요. 아, 오케이, 한 마리 히트. 완전 끝에. 우, 이제 물 방향이 완전 바뀌면서 배가 좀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넘어왔고요. 좀 장타를 쳐야 되는데 삼 그램으로 최대한 풀 캐스팅 때려가지고 갯바위 쪽 가까이 한번 붙여서 입질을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한 마리 잡았고, 오케이, 히트. 자, 또 한 마리 합니다. 자, 내려가는 중에 폴링 바이트예요. 저기 V자 골짜기 딱 형님 정면에 저기 어. 저쪽 방향에. 그래갖고 던지고 한 칠 초 가라앉히고 감으면 턱 합니다. 자, 볼락 반응이 괜찮거든요. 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히트. 오, 얘는 조금 괜찮네. 폴링 바이트. 오, 와따 이거지. 조금 봐줄만한 멋진 사이즈 한 마리 나옵니다. 오, 사이즈가 점점 좋아집니다. 타! 벅벅벅벅벅벅벅 합니다. 포인트. 좋은데? 이야, 형님 한번 보여줘요. 우와, 사이즈 좀 충 좋다. 우와, 씨. 우, 축하합니다.
지금 소강이 왔는데 수면에서 한 번씩 뭐가 파락파락 뛰는 게 보이거든요. 일 점 오 그램 가볍게 가지고 상층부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 고기 떠있다 떠있다. 가볍게 갖고 끌고 오니까 턱 하고 바로 때려핍니다. 완전 떠있어요. 완전 떠있어요. 완전히. Good size. 멋지다. 때깔 봐라. 지금 북바리 잡아놓고 또 한 번 사고를 치네요.
부활의 가능성이
과연 재밌겠다.
와, 참돔.
참돔 대물.
뭐 참돔인데 이거.
우와. 제가 볼 때는 한 육자 될 것 같은데. 이야, 이게 웜을 쓰면은 저런 게 좀 안 좋아요. 손님 고기를 만날 확률이 떨어지니까 상층 떠 있는 볼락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웜이고요. 고기가 지금 많, 많거든요. 보니까 이 배 집어등 불빛에 떴어요. 완전히. 바로 물죠.
아니다. 앞으로 좀 와주세요. 앞으로 좀 갖다 드릴게요, 제가.
우와, 임마 왜 이리 힘을 많이 쓰지? 씨알 되나? Good size, good size. 떠있다 완전. 와, 하나 둘 셋. 자, 와, 여러분 일 그램 상층에서 요런 게 때리냐. 큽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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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씨알 좋아.
떠 있는 애들이 와 사이즈 이렇습니다.
Good size. 와, 얘도 좀 괜찮은데? 아, 빠졌다. 와, 밥 먹을까요? 자, 밥 먹고 게임을 또 해보겠습니다. 밥은 먹고 해야지. 자, 이제 포인트 옮겼고요. 어, 저도 선수 한번 올라옵니다. 자, 왕볼락이 있을지 한번 보죠. 반응 있는지 볼게요. 어, 바로 입질 왔는데.
와, 씨알 좋아. 씨알 좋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이야, 옹경 포인트. 아이고, 아파. 멋지다. 불을 안 켜고 좀 어둡게 합니다. 히트. 와, 좋아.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은데, 이거. 와, good 사이즈. 이야, <laughs> 형 제일 큰데. <laughs> 대박, 대박. 멋진 가마리 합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아, 이거. 대박입니다. 이런 걸 잡아야 돼. 자, 또 한번 공략해 볼게요. 좀 강제 집행이 필요합니다. 사이즈가 좋으니까. 앞에 또 큰 여가 있고 해서 좀 공략 난이도가 있는 자리네요. 와, 이 앞에 큰 여가 진짜 걸리긴 하네. 와, 여기저기 막 고기가 나옵니다. 작은 거, 큰 거 섞여서 나오네. 아, 빠졌다. 자꾸 놓치네. 개꿀이야. 또 물어봐라.
아, 뭔가
굿.
힘만 좋은 놈.
아, 일단 힘만 많이 줬네.
힘만 좋은 놈.
와, 괜찮은 한 마리 걸었습니다. 큼직합니다. 들고 되겠나? 사이즈 멋진 거 한 마리 또 합니다. 이런 거 잡아야죠. 이렇게 한 마리 해서. 아, 받겠다, 이거. 음, 나올 겁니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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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케이. 오, 약간 아찔했습니다. 오이차. 고기가 많은가 막 여기저기서 계속 낚아내고 있습니다. 갯바위 가까이에 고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쇼크를 일 점 오 호로 두껍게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방금은 일 점 이 호였는데, 자, 더 두껍게 해가지고 좀 큰 놈 물면은 대응을 할 수 있게 해볼게요.
고기였다.
어디서?
와, 이 큰 놈 같은 이거. 와, 놓치면 안 돼. 와, 안 돼. 와, 이 대물인데. 오, 터질 뻔했다. 와, 터질 뻔했다. 뭐고, 이거.
뭐이고, 이거. 오.
와, 뜰채.
할 뻔다.
뜰채 한번 도와줘요, 이거. 와, 여러분, 진짜 멋진 간마리입니다. 예. 멋진 놈. 체포 성공. <laughs> 형님, 일로 와봐요. 빨리 와봐요.
자, 아, <laughs> 들어가겠다.
여러분. 와, 아, 자, 먹자.
<laughs>
<laughs> 와, 확실히 힘이 다르다.
크다.
어, 뜰채야 될 것 같아요. 커요. 형님, 드롭봉 하지마, 이거. 드롭봉 하지마, 하지마.
여기는 죄송한데 옆으로 끌고 와요.
예.
사장님 낚시 한 번만 들어줘요.
아, 허리.
옆으로 끌고 와요.
나도 제법 크다.
오, 사이즈 좋고. 와, 지금 볼락이 완전 막 드글드글 나오고 있습니다. 형님, 나이스. 덕 완전 나이스네. 와, 크다.
우와! 중간에서만 딱 그런다.
우와, 큰 놈 한 마리 왔습니다. 와, 이거 터질 뻔했다, 진짜. 이게 쭉쭉쭉쭉쭉 차고 나갈 때 강제로 땡기면은 터질 확률이 높거든요. 드롭봉 해필까? 와, 사이즈 진짜 좋네. 실제로 봐야 되는데.
와.
자꾸 놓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터졌어요?
아니, 빠졌다.
와, 방금 진짜 크던데.
나이스.
와, 크다, 이거. 오, 터지겠는데. 오, 제발, 제발. 와, 어디 걸렸다. 줄같이. 제발. 자, 여러분, 큰 간마리 했습니다.
뜰차, 뜰차 한번 도와주세요. 와, 선장님 덕분에 여러분 진짜 와, 손맛 있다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놓을게요.
예. 우와. <laughs> 우와, 여러분 사이즈 봐. 진짜 큽니다. 너무 멋있는 친구가 또 잡혀줬어. 우와, 진짜 뭐 걸먼 이렇네, 사이즈가. 그래도 큰데. 오이고, <laughs> 이씨, 사이즈 봐라.
사이즈 좋습니다. 맞아.
와, 왔다. 앞에 또 턱에 또 싹 걸렸습니다. 우려하던 일이 생기고 말았다. 어, 어? 아유, 터집니다. 아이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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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옳지. 왔어. 우와, 괜찮다. 제발 박히면 안 돼. 우와, good size 한 마리 왔는데 박혔어요, 여러분. 아, 꿈쩍도 안. 아, 빠졌네. 그러니까 안 꾹꾹꾹 안 하지. 아이고, 아까워. 잠 못 자게 생겼다.
이야, 어이구요.
형님, 어떻게 잡았습니까? 설명.
그냥 <laughs> 캐스팅하니까 턱 했는데?
<laughs> 턱해요.
<laughs> 와우.
우와, 뱅에돔. 어, 볼락입니까? 아, 볼락이네. 오케이. 개하는 거 한 마리 더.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이야,
어, 나,
사이즈 봐라, 우와. 우와, 또 덩어리 봐라. 혹시 두 분 구명복은 없으십니까?
어?
구명복. 아, 있습니까? 아. 어이구, 도루럭, 도루럭. <laughs> 이야, 이 뭐. <laughs> 우와, 복어 사이즈 봐. 우와, 요 철수 직전에 또, 오, 얼마나 무거우면 이게 끊어빛다. 신발 사이즈 한 마리 또 나오네요.
갈 때까지 나온다, 고기가. 이야, 손맛 좋았죠?
좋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거제도 와가지고 볼락 선상 해보았습니다. 선상하면은 뭐 마리수, 씨알 둘 다 이제 큰 거를 낚을 수 있으면 완전 베스트인데, 오늘은 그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초반에는 볼락도 좀 많이 잡을 수 있었는데 대물이 그렇게 막 많이 나온 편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후반전 마지막 포인트에서 선장님이 또 특정 물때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 여기서 아주 또 멋진 볼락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 주셔가지고 덕분에 아주 진하게 손맛을 볼 수 있었어요. 저런 거 잡으려고 온 건데, 와, 막상 잡으니까 쾌감이 장난 아닙니다. 기회 되시면, 우와, 옆에 또 그 형님 와중에 또 잡아냈습니다. 사이즈가 올리면 정말 다 좋아요. 예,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은 지금 시즌 한창이니까 놀러 오셔가지고 꼭 손맛 진하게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촬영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할까 합니다.
티 나가지 마라, 에이. 얘들아. 자, 오늘 잡은 녀석들.
고기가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우와.